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타시면 가장 기본적일 수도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 자전거를 타면 요 튜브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튜브를 알아야지 바람을 넣거나 아니면 펑크가 났을 때 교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딱 세 가지, 세 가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는 던롭 방식, 프레스타 방식, 슈레더 방식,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슈레더 방식은 자동차나 아니면 그 하드코어하게 타는 비엠엑스나 아니면 입문용 자전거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던롭 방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생활 자전거, 아주 생활 자전거, 뭐 그런 자전거에 많이 쓰고 있고, 근데 던롭을 이용하는 방식은, 던롭 방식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그래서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보기 힘들고 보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던롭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 딱 두 가지, 프레스타 방식하고 슈레더 방식. 슈레더 방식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동차를 보시면 돼요. 자동차처럼 생겨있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튜브들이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많이 있는데 그 방식보다 일반 우리가 자전거를 탄다 그러면, 자, 이런 형태로, 자, 이게 프레스타 방식입니다. 바람을 넣을 때는 위에를 돌려서 빼주고, 다 바람을 넣고 나면 다시 얘를 잠궈줍니다. 얘를 잘 모를 때는 이 상태에서 바람을 잠궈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잠궈 놓은 상태에서 바람을 넣으면 바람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얘를 풀러서, 풀러서 풀어져 있는 상태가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어진 상태가 보이죠. 요때 펌프에 꼭대를 넣고 레버를 제끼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공기를 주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튜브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자전거를 타신다면 프레스타, 슈레더, 던롭 방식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빵꾸 났을 때나 어디 바람을 들어갔을 때 바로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상식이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한번 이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